아, 해군에서 주력 전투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파워 스테이션 공격팀 운반 오십 퍼센트 완료. 스터디 카메라 씨씨티비 콘솔 화면 녹화 중.
출항을 하는 순간 이게 지금 이백육십육 명이라는 인원의 목숨을 어떻게 보면 제가 가지고 책임을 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영예로운 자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필승!
저는 지금 진해 군항에 정박해 있는 왕건함 앞에 나와 있습니다. 왕건함은 청해부대 파병 일주일을 앞두고 각종 훈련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궁금해 이번 시간에는 왕건 함장을 만나 해군에서 함장이라는 직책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함장님 감사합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시간 내주셔가지고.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네네.
기자님 오신다 그래가지고 얼마나 긴장했는지 모르겠네요.
네.
<laughs>
와, 왕건함 멋있네요 진짜. 함장님, 시청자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필승!
어, 예, 안녕하십니까. 왕건함장 최종수 대령입니다. 해사 오십사 기로 임관했고 왕건함장의 막중한 직책을 부여받은 지 육 개월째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래, 별일 없었지?
함장 타실 때 태극기에 항상 경례를 하시나 보죠?
아, 예, 지금 이게 함상예절의 하나라고 해서 이게 비행갑판은 함상에서 이제 예식갑판으로도 불리는 곳입니다. 어, 모든 해군에서는 승함하거나 하함할 때 이렇게 국기에 대해서 예식을 갖추고 경례를 하고 있습니다.
민간인은 그냥 타도 돼요?
어, 민간인 분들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군인이 아니기 때문에 거수경례까지 아니더라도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어, 뭔가 좀 공부하시고 오신 분이 아닐까 그런 소리를 듣지 않겠습니다.
음, 네. 해군에 대해서 잘 아는 느낌 딱 들겠네요.
아, 그렇습니다.
딱 탈 때 이렇게 딱 하면.
예. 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예.
오늘 중요한 평가도 하신다고.
예, 오늘 저기 이제 마지막 합참 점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민군작전 부장님이 오셔가지고 그동안 준비를 어떻게 했고 지금 파병을 갈 준비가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최종 상태를 점검하는 일정이 있습니다.
네. 네.
우리 왕건함은 이천육 년도 어, 진수를 해서 지금 약 한 십팔 년 정도 임무를 수행하고 있고 명이 어, 탑승을 해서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대함, 대공, 대잠 임무까지 수행을 하고 우리 어, 해군에서 주력 전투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들어왔습니까? 보수입니다.
어, 못 손 들어.
스.
응, 그래. 앉아라. 별일 없었어?
예, 어제 함 전반 특이사항 없었습니다.
음, 환자는?
환자 일병 박세빈 어제 의무실에서 약 복용했고 지금 상태 좀 호전돼서 상태 파악 중에 있습니다.
어, 우리 영내들 요즘 좀 분위기는 어때?
어, 아무래도 파병이 얼마 남지 않았다 보니까 다들 준비하느라 좀 바쁜 것 같고.
어, 전입자들, 새로운 애들 좀 적응 잘 할 수 있게 야간에 좀 잘 봐주라고 해.
알겠습니다.
음.
함장님 아침부터 결제할 게 엄청 많네요.
어, 이게 필수 서류들인데 또 많이 줄인 겁니다. 법적 기록물이 되는 어, 서류 위주로만 지금 그 보존을 하고 있고, 특히 또 환자 관련된 것들은 확인해가지고 아침에 이렇게 당직 상황이 매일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 여덟 시나 되는데 엄청 바쁜 것 같아요.
어, 오늘 특히 아침에 출항이 계획되어 있어가지고 아침에 출항이 있으면 많이 바쁩니다.
음, 출항 있는 날은 아무래도 다 긴장도 되고 그러시겠어요.
아, 그렇습니다. 출입항이 안정성 측면에서는 가장 위험하기 때문에 어, 항상 긴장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어, 출항하기 전에는 또 상황, 출항 전 상황적 평가회의라고 진행을 하거든요. 이제 이어서 바로 진행할 건데 내려가서 그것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가로세로 원만에 대한 시간도 어, 링스 탑재를 위해서
음.
어망이라든지 이런 것 조금 확인을.
주변에 투매 상선이 또 많은 것도 확인해야 되겠다. 오케이. 아침 여덟 시 반에 이제 사관회의를 시작하게 되는데, 어, 장교들에게 무슨 지시를 하고 무엇을 확인하는지 아침에 한 시간 정도 생각을 하고, 어, 일과 진행을 어떻게 할지 고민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오늘 되게 중요한 평가가 예정되는데 승조원들이 표정이 좀 밝아 보이는 것 같아요. 자신감이 있어서 그런가요?
어, 예, 제가 많이 그동안 닥달을 <laughs> 한 것도 있는데 <laughs> 많이 준비를 했기 때문에 그만큼 자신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아우, 그렇게 보시다니 감사합니다.
자신감이 엿보이는 것 같아요. 표정에서.
<laughs>
도착!
네. 음. 설정만 준비됐어?
네, 준비됐습니다. 출산 출항 좀 보고 드리겠습니다.
응.
총원 이십 명, 현전 이백오십 명.
출항!
오늘 지금 출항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거죠?
어, 예. 잘 출항을 했고, 오늘 당연히 날씨도 좋고, 바람도 많이 안 불어서 출항하는 데 크게 문제도 없었고, 대원들도 잘 해줘가지고.
해군에서 함장이 굉장히 영예로운 직위로 여겨진다고. 근데 이렇게 열악한 환경에서 책임감도 무거운데 왜 그런 거예요?
출항을 하는 순간, 이게 지금 인원의 목숨 어떻게 보면 제가 책임을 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함장이 어떠냐에 따라서 그 배가 전투력을 얼마만큼 발휘할 수 있는지 좌지우지 될 것이고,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자유로울 수는 없는 부분인데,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영예로운 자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방금 고속정이 대함경례했는데 대함경례가 뭔가요?
예. 어, 일단 뭐 각 함정 간의 예절 같은 건데요. 군인들끼리 경례하잖아요. 그걸 각 함정끼리 경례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안전항해를 기원한다, 임무 완수를 바랍니다, 예의를 갖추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고, 필요하다고 하면 저기서 이제 발광이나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신호를 또 보내기도 합니다.
어, 엄청 멋있네요, 대함.
원래 하게 되면 관함식 같은 거 하게 되면 편측 도열을 해서 함총원이 나와서 경례하기도 하는데, 이제, 이제 안전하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필요한 항규 인원들만 나와서 경례를 해서 서로 간에 이렇게 안부도 묻고 하는 뭐 그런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의를 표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오늘 훈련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이 돼요? 뭐.
어, 민관군 합동훈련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는 아덴만 여면 작전을 떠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때 했던 작전 절차대로 구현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부족한 부분은 보충을 하고, 그래서 이번에 팀워크를 다 마쳤습니다. 그걸 최종적으로 이제 재현을 하면서 다시 한번 이상률을 확인하고 점검하는 그런 절차가 되겠습니다.
자, 잠시 한번 회전 의심 선박 식별 대거작전 수행차 링스 빌드업 출동 준비.
현재 본진이 대응 중인 선박은 해적 선박으로 식별돼 경계태세 일 급 설정. 총원 전투배치 훈련.
아까 전에 브리핑했던 그 내용하고 동일하게 여기서 다 내리니까 일 팀이 먼저 내리고 그 다음에 이 팀 내리고.
현 시각 피랍선박 구출작전 시행 예정. 청해부대 총원은 최대한의 경각심을 가지고 당직 근무에 임할 것. 훈련.
함장 현재 공격팀 어, 선박 현측으로 도착했고 등반 대비 후크 포인트 확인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땡겨, 땡겨.
됐어, 됐어, 올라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가.
좋아, 이 팀 등반 시작.
아웃스테이션 공격팀 등반 오십 퍼센트 완료. 스터디 카메라 씨씨티비 콘솔 화면 녹화 중. 외부 갑판상 특이사항 없음. 관련 내용 합참 및 작전사 보고.
예.
이게 지금 검문검색 대원들이 진입한 상황인가 보죠?
네, 맞습니다. 공격 일 팀, 이 팀이 함정과 링스의 엄호 사격 하에 신속하게 선교 쪽으로 진입을 해서 해적들을 진압을 하고 우리 국민들을 구출해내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최종 상황 보고 드리겠습니다.
좋아.
선원 십육 명 전원 구출, 해적 삼 명 사살, 이 명 생포, 아군 피해 없습니다. 해적 시체는 상선 냉동고 보관, 포복한 해적은 감금 조치하겠습니다.
All station 해적 진압 및 상선 구출 완료. 어, 검색대 이런 장비 기타 없음. 상황 종료. 상황 끝.
상황 끝. 전투 배치 해제.
이제 잘 진행되는
순조롭게 다 진행. 다행히 오늘 날씨도 괜찮고, 제가 원래대로 가면 이렇게 전투정보실에 위치해가지고 지휘를 해야 되는데 항해 안전을 최우선적으로 보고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네. 지금 부대원들의 이제 기량 많이 높지 않겠는데 이번 훈련은 잘 만족스럽게 끝나신 것 같아요.
지금 기량이 백 퍼센트라고 하면 솔직히 거짓말이고, 파병 가서 임수인계를 하는 신가, 순간을 기준으로 해서 한 백이십 퍼센트가 달성돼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팀워크 수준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박차를 가한다고 한다면, 어, 가속이 붙어서 금방금방 수준이 올라올 생각합니다. 네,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함장실입니다.
와, 이게 함장실. 와,
예. 간략하게 회의도 할 수 있고 각종 작전 상황이 또 볼 수 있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아 이거 제가 이제 정박해나 항해 나가게 되면 항상 여기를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이상이 뭐가 있나 없나 이제 예, 함내에 이제 씨씨티비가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일어나는 일들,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지, 어 지금 과업을 이렇게 집행하면 여기는 진행이 안 될 텐데, 어, 판단해가지고 과업 조정 지시도 하기도 하고 확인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와, 한눈에 진짜 다 보이네요. 전화기 같은 건 없어요?
어우, 전화기 여기 있습니다. 음, 씨씨씨
예, 함장 씨씨씨입니다.
감도, 어, 감도 양호, 이런 식으로 하다가 조치해야 될 상황이 있으면 확인하고 이거 확인해서 보고하라고 하든지 이거 좀 이상한 것 같아 확인해봐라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양호합니다.
여기 침실인데 여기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어, 이거 보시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
네.
어, 이게 어, 뭐 별건 없습니다. 침대 하나 있고, 이게 이제 옷 같은 류, 옷가지류 이렇게 군복 같은 거 이렇게 있고, 이쪽에 이제 냉장고는 또 이 안에 있어요. 이렇게 있고,
침실은 굉장히 작네요.
아유, 큰 편입니다. 배에서 이 정도 공간이면 대원들에 비하면 정말 많은,
저 머리맡에도 전화기가 있는 것 같은데?
예. 이 전화가 울리면 급한 상황인 겁니다. 받자마자 바로 달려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 그리고 여기서도 바로 확인할 수 있게 이게 모니터가 두 개가 있습니다. 밖에서 보는 모니터가 이게 똑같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해가지고 전화 받고 정신이 없는 상태에서도 확인해가지고 빨리 나가면서 확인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실제 이게 출항을 나가게 되면 진짜 한시라도 마음을 놓을 수 있는 상황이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긴장하고 있고, 입항, 그러니까 구호령이 들려야지 호출을 걸고 엔진을 꺼야지만 그때야 비로소 이제 마음이 좀 놓이는. 네.
가족분들은 뭐라고 하세요?
파병 잘 갔다 오고 돈 많이 벌어오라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딸이 세 명인데, 어, 첫째가 이제 중삼, 둘째가 초등학교 오 학년, 셋째가 사 학년입니다. 지금까지 잘 견뎌준, 어, 집사람과 우리 애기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미안하고 감사하고 고맙고 그렇습니다. 이 취재로 오신다고 해가지고 솔직히 뭘 준비했을지 잘 몰랐습니다. 그냥, 어, 대원들 파병 준비하느라고 약 두 달 동안 열심히 달려왔고, 그 과정을 자연스럽게 좀 이렇게 저보다는 대원들이 고생하는 걸 좀 담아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부분을 잘 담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 어, 왕건함 저 청해부대 사십삼 진 아무도 다치지 않고 무사복귀하는 마음으로, 어, 기도드리면서 취재 인터뷰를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청해부대 사십삼 진 파병 임무를 명받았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임무 완수하겠습니다. 필승!
식사 맛있게 하시고 오후에 훈련하실 때도 적극적으로 목소리 크게 해주기 바라겠습니다. 왕건함 십일 대 주임원사 원사 윤상덕입니다. 잘 먹고 잘 자야지만은 전투하는데 이길 수 있다. 배에서 아이스크림 이런 거 구하기 좀 힘듭니다. 한계 때 이래 시원하게 먹으면 지금처럼 오늘처럼 날 더운 날 시원하게 먹으면 좋은 것 같습니다. 필승!